팀장님, 샘플 나왔는데 피팅 제가 해야 되죠?
라파엘은?
아직인가 봐요.
그래.
피팅 준비할게요.
정소영 씨는 자리 안 알아봐?
여기가 내 자리인데 뭘 알아봐.
남 과장님, 안 대리님 다들 생존에 몹시 치열하게 바쁜 것 같은데.
근데 황치형 씨, 너 계속 말이 짧다?
너무 열심히 하지 말라고. 그게 꼭 보람으로 돌아오진 않으니까.
난 회사에 열심히 하는 게 아니야. 내 일에 열심인 거지. 회사가 팔리든 말든 나 윗분들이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고 나한테 중요한 건 손호의 2022 SS야. 라파엘을 가건 못 가건 한국이건 파리건 내가 그린 셔츠 입고 다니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내 보람이니까.
혹시 오늘 저녁 때 뭐해?
당연히 바쁠 예정일걸?
내일은?
내일도 그렇고.
너무 철벽 친다, 너.
너라 그랬니, 황치형 씨?
너님? 선배님?
스팀.
어? 네.
시작할까?
네.
잠깐만.